이야기하세요. 아무것도 없단께 그래야. 가보시란 게 아무것도 없단께. 이게 바로 수백만 년 우리 붕이족이 사용하던 태고의 말의 뿌리고 산스크리트고, 지금부터 이백 년 전에 편집에 들어갔던 옥스퍼드 산스크리트 사전, 지금부터 백 년 전에 세상에 나왔던 옥스퍼드 Sanskrit English Dictionary 팔백오십오 페이지에 나오는 정확한 우리말의 뿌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해외, 국내외에 계신 청취자 여러분, 우리 판찰라 방송을 많이 애청해 주시고 우리 문화와 역사와 민족, 정, 민족의 정기를 전 세계에 선양하는데 여러분들이 함께 힘을 모아서 앞으로 매진할 것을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